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제가 강원도 기도로 갔다가 어, 이제 에, 막 도착을 했습니다. 자, 아우, 굉장히 피곤해요. 이 서울에 있을 때는 어, 이 강원도가 그렇게 멀지 않았는데 어, 이, 이 경산으로 내려오니까요, 강원도가 많이 멉니다. <laughs> 세 시간 반 이상 걸려요. 오늘 경주에서, 어, 경주에서 일을 하고, 어, 그러고 강원도를 바로 갔다 왔는데, 어, 많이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많이 눌러 주셔야 이 피로가 싹 가실 수 있습니다. 아, 부탁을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랍니다. <laughs> 어울리지 않게. 자, 오늘 이 주제는, 어, 제가, 어, 기도를 가서, 강원도 기도를 가서 우리 할머니한테, 어, 또 들은 얘기입니다. 어, 뭐 저도 이미 익히 알고 있었던 얘기고, 음, 네, 이제 신령님들이, 어, 이 시월달이 되면요, 자꾸 강조를 하세요. 자, 이 시월 상달에, 시월 상달에 이 조상대우를 하면 천복을 받는다. 자, 그 원리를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최근에, 음, 금전으로 힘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금전으로 힘드신 분들, 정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어, 금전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으세요. 자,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무속의 비용이 너무 비싸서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제가 항상 주구장창 늘 주장하는 것이 무속의 이 현실화, 무속 금액의, 무속 비용의 현실화. 어, 어려운 사람들도 좀 이 신령님들한테 의지할 수 있게끔 각 이 금액을, 금액 자체를 현실화를 시켜야 된다. 자, 저희 치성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에 다 합니다. 어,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으로 하시면 일 년 초까지 다 캐실 수가 있고, 어, 이백, 저, 저, 백오십만 원으로 하시면, 어, 이 초는 못 캐시고, 어, 치성만 하실 수 있어요. 조상 대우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치성이 아니고 안증거리 굿입니다. 안증거리 굿. 법사들이 하는, 음, 좌경법사들이 하는 안증거리 굿입니다. 그래서 조상 대우를 충분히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뭐 굿비용이 비싼 선생님들은 비싼 대로 받고, 어, 저는, 어, 절대 비싸게 받지 않고 정말 싸게 받는다라는 거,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시월 상달에 조상 대우를 하면 천복을 받는다. 시월 달에는요, 이 상달에는 하늘의 신령님들, 천신과, 아, 이 조상 신령님들이 다 내려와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 이 후손들 주변에 다 내려와 계십니다. 자, 이런 기회가 없어요. 이럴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조상님들한테 이 후손들 좀 잘 봐주십시오 비는 것과 내 바로 옆에, 내 바로 옆에 내려와 계시는 이 조상님들, 이 조상님들께 우리가 부탁을 드리는 것. 자, 시월 상달이 이 장사로 얘기하면요, 아, 주식으로 얘기하면, 주식으로 따지면요, 상한가를 치는 달입니다. 이 무속에서도 <laughs> 상한가를 치는 달이에요. 자, 상한가가 무엇이냐? 굿을 의뢰를 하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주고 굿을 의뢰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음, 금액을 백만 원을 잡고, 어, 예를 들어서 백만 원으로 조상 대우를 한번 했습니다. 자, 그럼 평소 같으면, 평소 같으면 우리 조상님들이 뭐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어, 이렇게, 어, 이 다시 캐시백을 해줍니다. <laughs> 어, 알기 쉽게 제가 표현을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이해하기 쉽게. 자, 백만 원으로 우리가 이 조상을 대우를 하면 한 이삼백 정도의, 어, 이 이삼백 정도를 후손들에게, 음, 나눠줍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아, 네가 나를, 어, 위해서 상을 차려줬으니까, 아, 나를 대접해줬으니까 내가 이 정도는 줄게. 절대 조상님들은 공짜밥 안 드십니다.
공짜상 절대 안 받으세요. <coughs> 뭐를 주시더라도 돌려주시는데, 평소 같으면, 평소 같으면 백만 원으로 상을 차려서, 어, 굿을 하면 이백, 삼백 정도를 돌려주세요. 자, 그런데 이 상달에 신령, 이 우리 조상님들과 신령님들이 다 내려와 계실 때 이 조상 대우를 하고 조상 굿을 하면요, 보통 백만 원으로, 이 예를 들면 백만 원으로 굿을 했다. 천만 원이 돌아옵니다. 그 정도로 빠르고 커요. 시월 상달에는. 왜? 평소에 안 오시던 우리 조상님들까지, 못 오시던 조상님들까지 이 시월 상달에는 다 내려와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무당 선생님들이 이 시월 상달, 시월 상달, 시월 상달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무조건 일 년 중에 제일 좋은 달입니다. 제일 좋은 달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같은 값이면 같이 만 원을 썼을 때, 같이 만 원을 썼을 때 이만 원, 삼만 원을 받는 것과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받는 것 굉장히 큰 차이죠. 그래서 이 무당 선생님들이 시월 상달에 조상대우를 무조건 해라 해라 하는 이유가 그만큼 성부를 보기 쉽고, 성부를 보기 쉽고 성부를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솔직하게 따지고 보면요. 솔직하게 따지고 보면 이 무당 선생님들 찾아오는 이유가 뭡니까? 가장 큰 이유. 저는 돌려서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막 고상하게 앉아서, 점상에 고상하게 앉아서 뭐 우리 할머니가요, 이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냥 빠르게 전달하는 게 좋아요. 자, 우리 무당 선생님들을 찾아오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물론 몇 가지의 이유가 있어요. 뭐 직장 문제도 있고, 뭐, 뭐 가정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상담을 십이 년을 하면서요, <laughs> 제가 신점을 십이 년을 보면서 가장 많이 듣는 소리는요, 금전입니다. 금전. 금전적으로 어려워서, 금전적으로 힘이 들어서 언제쯤 풀릴까요?
이겁니다. 자, 제 말이 틀립니까? 금전적으로 힘들 때 무조건 무당 선생님들이 생각이 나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서두에서. 똑같이 백만 원을 돈을 들여서 조상대우를 했을 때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는 것과 천만 원, 이천만 원 받는 것, 이게 시월 상달의 위력입니다. 그래서 삼재풀이, 액살풀이, 뭐 이 구구절, 구구절은 당연히 이제 시월 상달에 들어있는 거고요. 이 여러 가지 정말 이 성주맞이, 대운맞이, 뭐 액막이, 아니, 액막이, 액막이가 아니고 액살풀이, 조상굿, 이 모든 이 무속에서 할 수 있는 좋다라는 것은 다 시월달에 많이 하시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그만큼 성부를 보기가 쉽고 빠르다라는 겁니다. 쉽고 빠르고 크고. 어, 자, 세 가지 나왔죠. 성부를 보기 쉽다. 성부를 빠르게 본다. 성부를 크게 본다. 이러면 해야죠. 이러면 해야죠. 당연히 해야 됩니다. 이거 못하시면 바보예요. 자, 사업하시는 분들, 금전적으로 좀 힘이 드신 분들, 그 다음에 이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는 취업을 앞두고 계신 분들, 몸이 아프신 분들 모두 해당이 됩니다. 이 시월달, 시월 상달에 조상공덕을 가장 크게 받을 수 있으시는 분들이 모두 해당이 돼요. 조상님들은 후손들을 이렇게 해주려고 하시지, 뭐 어떤 후손은 되고 어떤 후손은 안 되고 이렇게 따지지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조상 대우를 하려면요, 기왕이면 시월 상달에, 어, 시월 상달에 하는 것이 좋다, 이 말입니다. 자, 시월 상달에 최대한 음, 안에, 시월달 안에 어, 날을 잡아서 굿을 하시고, 어, 제가 굿을 권하는, 잘 권하는 사람은 아니죠. 그런데 어, 이 성부를 가장 쉽게 크게 빨리 볼 수 있는 방법이면 저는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 어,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어요. 왜? 시월 상달에 굿을 하면요, 저도 큰 소리를 치기가 쉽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성불을 보니까. 그게 시월 상달의 위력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바로 옆에 다 와 계시니까 그 조상들이 빠르게 성불을 주신다라는 얘기예요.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이해되셨죠? 자, 시월 상달에 못하시면 정말 안타까, 안타까운 겁니다. 이 기간을 넘겨서, 어, 이 시월 상달을 놓치고, 어, 만약에 어떤 것을 하려고 준비를 하신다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실 일이에요. 자, 시월 달에 많이들 신청들 하시고, 어, 크게 많이, 어, 빨리, 예, 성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자, 세 가지 분명히 약속드렸어요. 크게, 자, 금전떡, 금전떡, 조상떡 크게, 빠르게, 많이. 그게 그건가요? 빠르게 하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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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하고 많이 하고 그게 그건가요? 어, 어쨌거나 좋은 건 다 집어넣어도 됩니다. 좋은 건 다 집어넣어도 돼요. 시월 상달에는 어, 우리 조상님들의 공덕이 그만큼 어마무시하게, 어마무시하게 들어와 준다라는 거니까, 어, 필히, 필히 만약에 이 우리 조상님들을 한번 대우를 해주고자 어, 준비를 어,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시월 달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자, 많이들 어, 빨리빨리 서둘러서 저, 저한테 하라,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저한테 하시면 좋겠죠. 근데, 그런데 제가 아니라도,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선생님들한테 하시더라도 꼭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성불을 크게 받고 빨리 받고, 어, 하시는 거니까, 어, 다른 선생님들한테라도 빨리 하셔서, 어, 크게 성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말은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시월 상달에는. 자, 오늘 이 시월 상달 조상대우 말씀드렸고, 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삼재풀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